안녕하십니까. 아코디언으로 찬송가 배우기 조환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찬송가 백구십일 장 내가 매일 기쁘게, 예, 이제 성령 아, 주간에 주로 많이 부르는 노래죠. 어, 이 곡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 곡은 A 플랫 메이저, 플랫이 네 개 붙어 있는, 어, 그것 때문에 조금 어렵게 느낄 수는 있습니다만은, 예, 플랫 네 개. 그리고 이 곡은 굉장히 기쁜 노래라 부점이, 부점, 이게 이런 박자, 그죠? 이런 리듬이 전체를 관통하고 있어요. 그 점을 굉장히 주의해야 되겠죠. 짜, 짜, 짜. 예, 그리고 늘 제가 강조하는 대로, 어, 어디에서 벨로스를 교환할 것이냐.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우리가 찬송을 부르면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여기까지 하고 숨쉬고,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하며, 이렇게 하고 또 숨쉬고 그러죠. 아코디언 마찬가지입니다. 거기까지 여기. 어, 그리고 반주는 그냥 A 플랫이니까 A 플랫 그 하나 아래에 있는 D 플랫, 예, 그 하나 위에 있는 E 플랫 혹은 E 플랫 칠, 그죠? 그러니까 A 플랫이 으뜸 화음이라면 D 플랫은 버금 딸림화음, E 플랫은 딸림화음. 결국 세 화음을 가지고 노래 부르는 거죠. 어, 출발이 어디서 어디에 중심이 있느냐 하는 게 A 플랫의 중심이 있고 하나 아래 하나 위. 네, A 플랫은 이 C에서부터, 이 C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네 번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걸 중심으로 해서 여기 으뜸 화음이라면 그 아래는 버금 딸림 화음, 위에는 딸림 화음, 딸림 화음 때는 딸림 화음 혹은 딸림 칠화음 이렇게 쓰죠. 항상 똑같습니다. 으뜸화음, 버금 딸림화음, 으뜸화음, 딸림화음, 으뜸화음, 버금 딸림화음, 으뜸화음, 버금 딸. 출발이 어디냐? C조면 여기가 으뜸화음, 버금 딸림화음, 으뜸화음, 딸림화음, 그런 차이만 있을 뿐이죠. 자, 이 곡은 그냥 빠르게 껑충껑충 가는 곡이니까 왼손 반주가 특별히, 예, 특별히 반주를 할 필요가 없어요. 딱, 어, 뭐 한 두 가지, 세 가지 정도로 나누면은 그냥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이걸 이 그냥 이 펀더멘탈, 기, 기초화음, 기본 음이죠. 이 라 플랫, 이걸 가지고 하나, 둘, 셋, 넷 이래도 되고, 이것만 가지고 코드만 가지고 둘, 셋, 넷 이렇게 해도 되고, 이 두 음을 같이 동시에 누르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도 되고, 어떤 쪽을 해도 되겠죠. 예. 자, 그러면은 그냥 이 펀더멘탈, 펀더멘탈 기, 예, 기본 베이스음하고 코드 요것만 같이 누르는 그 반주로 한번 해보죠. 아, 노래를 정확하게 불러야 되죠. 예, 이렇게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닫아야 될 차례죠. 예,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한번 보겠어요. 닫으면서 네, 이러면 이제 닫으면서 그 다음 주에 하는 그 소리를 지나고 나면 영이 하는 데서 E 플랫으로 바뀌죠. 이렇게 오겠죠. 예, 다시 자, 주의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여기까지 그냥 A 플랫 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닫으면서 E 플랫으로 둘, 셋. 그 다음 못 갖춘 마디, 처음서부터 못 갖춘 마디죠. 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성령이 계시네, 여기까지 열어주죠. 그 다음 못 갖춘 마디에서부터 닫아주는 겁니다. 예, 못 갖춘 마디는 처음서부터 끝까지 못 갖춘 마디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못 갖춘 마디에서부터 숨 쉬는 데까지가 한 단위가 되고, 다시 못 갖춘 마디에서부터 그 다음 숨 쉬는 데까지가 또 한 프레이즈가 되고 그렇습니다. 성령이 다시 후렴 이러면 닫아야죠. 둘, 그 다음 네, 아주 어, 경쾌한 그런 곡이죠. 자, 조금 빠르게 하는 거지만 아, 일단은 조금 천천히 천천히 해보겠어요. 다시 한번 더. 어, 목받침 마디로 시작하는 곡은 처음에 목받침 마디 내가 하는 그 부분은 베이스가 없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베이스를 같이 해도 상관이 없지만은 아, 베이스가 없어도 상관없고 내가 매일 한 데서부터 이제 베이스가 뿍 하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닫으면서 열면서 닫으면서 둘, 셋 열면서 닫으면서 열면서 후렴 열면서 닫으면서 네, 이렇게 벅, 벅, 그냥 북, 북, 북 이렇게 이제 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쿵, 짝, 쿵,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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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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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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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반주로 반주를 할 수가 있겠죠. 역시 마찬가지로 처음에 목받침 마디는 그냥 안 해도 괜찮습니다. D 플랫 닫으면서 열면서 자, 닫으면서 여기는 똑같죠.
내가 처음에는 쿵짝짝짝 하던 걸 쿵짝 쿵짝 하고 나눴어요. 쿵짝짝짝 짝짝짝 이렇게 하던 걸 쿵짝 쿵짝 이렇게 E 플랫에서는 나누었습니다. 그 점을 여러분들이 참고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찬송가처럼 한다. 그러면은 그냥 거기 있는 그 멜로디 그대로 가지고 베이스를 따라가면서, 어, 베이스 그래봐야 A 플랫, D 플랫, E 플랫, A 플랫 그런 A 이렇게 가다가, 예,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남보함이요, 이렇게 갔죠. 오른손하고 그냥 똑같이 리듬이 같이 가고 있는 거죠. 여기는 멈췄죠. 멈춰도 되고 빡빡빡빡 해도 되고, 그 다음 후렴 부분은 이제 삼 도로 해주면 예쁘죠. 소프라노 엘토가 제일 마지막에 가서 아, 일 도에서 사 도로 한번 갔다 오는 겁니다. 아멘처럼. 예. 자, 그리고 이제 이 절, 삼 절 이렇게 이제 그 절수가 바뀌어지면서 이 스위치, 음색 스위치를 바꾸죠. 이게 계속 바꿔도 되겠죠. 네, 기본적으로 쿵짝 쿵짝 아니면 쿵짝 짝 짝, 아, 이런 어떤 반주를 구사를 하면서, 어, 박자의 여유가 생기면 그냥 바꿔보는 겁니다.
이 리듬을 타면서 자기 기분이 내키는 대로 그렇게 연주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코로나 조심하시고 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